십이삼 내란 사태가 일어난 지도 벌써 열흘이 훌쩍 넘었습니다. 한국 사회는 여전히 탄핵 정국 속에서 다양한 갈등과 문제가 나타나고 있죠. 결국 이 모든 것이 자신의 권력과 이권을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대통령이라고 하는 직분을 남용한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윤석열 대통령의 폭주를 막지 못한 주변의 부역자들 역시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탄핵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이지만 한편으로는 탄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십이삼 내란 사태에 맞는 그 죄를 묻는, 그리고 그 책임을 묻는 과정일 것입니다. 결국 이 내란죄에 대해서 얼마만큼 명확한 그리고 분명한 책임을 묻고 또한 처벌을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한국 사회의 미래가 결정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 내란 사태를 살펴보면서 한 가지 안타까웠던 것은 이 내란 사태의 부역자들 중에서 꽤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긍정적 측면에서 내란 사태를 막기 위하여 수고한 이들 중에서도 분명 교인이 있었지만 꽤 많은 이들이 이번 내란 사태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에 부역한 편에 서 있었던 것이죠. 단순히 직접적으로 공모하고 부역한 이들뿐만 아니라 십이삼 비상계엄령이 내려졌을 때 한국의 보수적인 그리고 근본주의적인 대형교회들의 단톡방에서는 계엄령을 지지하거나 이 계엄령대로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정치 선동에 휘둘리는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한국의 보수교회와 근본주의 교회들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번 비상계엄령을 지지하면서 정치 선동에 나섰던 것이죠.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스도인들 참 착하게 살아가고 그리고 어떻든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것 혹은 착한 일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왜 사회적 영역이나 공적 영역에서는 이렇게 역사의식도 없는 상태에서 정의의 반대편에 서서 잘못된 행동을 할까 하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고민들은 이십일 세기 한국 교회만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삼십이 년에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고 하는 책을 내었던 라인홀드 니버는 그의 책의 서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서 다루게 될 주제는 다음과 같다. 첫째, 개인의 도덕적 사회적 행위는 사회 집단, 민족 집단이건 인종 집단이건 경제 집단이건 간에 도덕적 사회적 행위와 엄격하게 구별되어야 한다. 둘째, 이 구별은 순전히 개인적인 윤리로는 제대로 파악할 수 없는 정치 영역들을 정당화해준다.
이미 이십 세기 초에 니부어와 같은 이들은 개인적 도덕과 사회적 윤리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담론은 그 이전부터도 존재했던 것이죠. 게오르그 헤겔은 개인적 도덕이 노동이 지배하는 사회적 영역에서 그대로 적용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개인적 영역에서는 도덕적이고 또한 착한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사람이 노동이 지배하는 사회적 영역 속에서는 전혀 다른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한 것이죠. 니부어는 이것을 개인적 도덕과 정치적 영역에서의 윤리의 문제로 확장시켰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이미 이십 세기 그리고 그 이전에서도 왜 개인적 영역에서 도덕적 삶을 사는 이들이 사회적 영역에서 비윤리적 삶을 살 수밖에 없느냐에 대한 연구들이 지속적으로 있었던 것이죠. 저는 특별한 윤리적 담론을 지지하는 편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개인적 영역에서 착하다 혹은 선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 영역이나 공적 영역에서 혹은 정치적 영역에서도 선으로 평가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깊이 있는 사유와 성찰이 필요하다는 것만은 분명한 것이죠. 만약에 선한 삶을 살아가기 원하거나 혹은 사회적 영역에서 윤리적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가치가 사회적 혹은 공적 영역에서 어떻게 표출될지에 대하여 고민하지 않는다면 어쩌면 개인적으로는 착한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이들이 사회적, 정치적 혹은 경제적 영역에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비윤리적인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이러한 측면에서 기독교는 선의 문제와 그 다음에 선행의 문제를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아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선을 행하거나 선행을 행하는 것은 결코 선택이 아니라 기독교인에게 주어진 의무이자 때로는 그 시대의 소명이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일단 문학적으로도 너무나 아름답게 우리의 믿음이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더구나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구절은 과거 한국 교회에서 교회 중심 혹은 예배 중심으로 교회가 흘러갈 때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강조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과거 한국교회에서 교회의 이권이나 이해관계 때문에 특정한 말씀을 강조하거나 또한 왜곡했던 것처럼 오늘의 본문의 말씀도 과거 한국교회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되었지만 실질적으로 많이 왜곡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십구 절과 이십 절은 그 유명한 구원의 모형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십 장의 말씀을 읽었지만 팔 장과 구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그리고 지성소의 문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연결시킴으로써 어떻게 구약의 제사 제도가 신약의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지를 히브리서 저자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았음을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또한 그것을 모형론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라고 해서 우리의 실천적 삶의 문제가 무시되거나 외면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구나 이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의 본문은 단순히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교회에 열심히 출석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것도 아니죠. 물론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또한 모이기에 힘쓰라라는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는 말씀입니다. 문제는 왜 모이고 무엇을 위해서 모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동안 한국교회가 외면해 왔던 것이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지성소로 나아가는 구약적 예배의 모습을 가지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절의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과 모이기에 힘쓴다고 하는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오늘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모이기를 힘쓰는 데는 또 다른 목적도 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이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그리스도인들은 모이기를 폐하는 이들보다 모이는데 힘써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말이죠. 이 모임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오늘날 관점 속에서 예배에 열심히 나가고 교회에 자주 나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첫 번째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경배드리기 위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도 결국에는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 것이죠. 왜 기도를 할까요? 우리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더 이상 필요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대화하거나 하나님께 뭔가를 요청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모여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모이기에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한 그 믿음에 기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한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단순히 근대사회 이후에 등장하였던 교회 건물을 기반으로 하는 재래적 예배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대사회에서는 신앙이 사사화되는 바람에 종교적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 교회 건물로 갖춰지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교회에 모이자, 예배를 드리자라고 이야기를 하면 교회 건물이나 아니면 체계로서의 교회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천 년 전에도 그랬을까요? 이천 년 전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공간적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모두가 가정교회였고요. 중요한 것은 그 예배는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한 부분으로서 드려진 것이죠. 그러므로 모이기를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관점 속에서 교회 건물에 열심히 모여서 재래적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굳건한 믿음을 이야기하고 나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문제가 단순히 교회 건물이나 내면의 문제라면 굳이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에서 모이기에 힘쓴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한 목적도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두 가지를 위하여 초기 기독교 공동체가 모였던 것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본문을 이야기할 때, 아니 특히 과거 한국교회에서 이 본문을 이야기할 때 교회에 열심히 나와라, 예배를 열심히 드려라 라는 쪽으로 설교가 되어졌지, 왜 모이는지 또 무엇을 위해서 모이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예배에 대한 가르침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또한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는 점만 강조되었을 뿐, 도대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은 제대로 나눠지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되는 행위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기독교 윤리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사랑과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개인적 영역에서만 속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대 사회와 달리 과거에서는 종교적인 것과 국가적인 것 혹은 교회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이 명확하게 구별되지 않는 시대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랑과 선행을 실천한다, 이를 위하여 격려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삶 혹은 세속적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선행을 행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당시는 기독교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로마 제국은 비기독교적 문화 속에서 기독교적 가치를 실천해야 되는 문제 혹은 사명을 안고 있었던 것이죠. 보다 본질적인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과 선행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 가정교회에 모여있는 이들에게만 제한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 윤리적 측면에서 그들의 사랑과 그들의 선행이 어떻게 사회적 영역에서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실현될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를 위해서는 개인적 영역에서의 사랑과 선행의 실천뿐만 아니라 사회적이면서 공적인 영역에서의 사랑과 실천의 문제도 고민해야 됩니다. 앞에서 인용한 라인홀드 니부어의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많은 경우 개인의 도덕적 삶과 사회의 윤리적 삶의 문제가 하나로 일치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과 선행의 실천이 하나의 사명이자 당연한 의무처럼 주어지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사랑과 선행이 사회적 영역에서도 실현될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선과 악의 문제를 사회적 영역, 공적 영역에 확장하여 생각할 수 있는 성찰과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사회적 불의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어떻게 선을 행할 수 있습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선을 행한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궁극적으로 사회적 영역에서 불의로 표현되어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칠십, 팔십 년대 한국교회에서 많은 교회가 정교 분리를 내세우면서 그리스도인들의 사회적 참여를 반대했었습니다. 그렇죠. 군사독재라고 하는 사회적 불의가 넘쳐나는 곳에서 선을 이야기를 하려면 단순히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정의나 정치적 공의의 문제도 함께 고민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정말로 사회적 정의나 정치적 공의를 고민하게 되면 당연히 군사독재에 대한 저항의 문제나 불복종의 문제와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종교 분리를 외치지만 실질적으로는 군사독재와 결탁하여 이익을 누렸던 많은 한국의 보수주의 교회들과 근본주의 교회들이 정작 정의와 불의의 문제에 대해서는 침묵하였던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모순 혹은 이기적 믿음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믿음은 개인적 영역이나 종교적 영역에서의 선과 악을 강조함으로써 공적 영역과 사회적 영역에서의 불의와 정의의 문제를 외면하도록 만듭니다. 종교적인 정의와 불의가 사회적 정의로 바로 치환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총체적 의미의 정의와 공의의 문제는 사회적 불의의 문제나 또한 개인적 불의의 문제도 함께 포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교회가 사회적 불의의 문제에 대해서 외면한 채 과거처럼 영적인 정의, 영적인 불의만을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모이기에 힘쓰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실천해야 될 사랑과 선행으로 이어질 수 없는 것이죠. 왜 이번 십이 삼 내란 사태 속에서 한국 교회가 불의한 권력의 편에 서서 윤석열 정권을 정당화하는 쪽으로 믿음의 혹은 기독교적 가치를 왜곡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이권과 이해관계에 의해서 정치 권력의 지지와 반대를 해왔던 한국의 보수교회와 근본주의 교회들이 외형적으로는 그들의 잘못을 정당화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기적인 믿음입니다. 나의 이권과 이해관계에 적합할 때에는 믿음을 적극적으로 내세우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영적인 혹은 영혼이라고 하는 명목하에서 이원론적인 믿음을 통하여 자신을 정당화하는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회적 불의에 너무나 쉽게 타협하고 헌법을 무시하는 불법적인 정치 권력에 너무나 쉽게 부역하는 것이 교회의 너무나 당연한 사회적 역할인 것처럼 왜곡되어져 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과연 사회적 불의에 대하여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정말로 사랑과 선행을 위하여 모이기에 힘쓰기를 바란다면 우리의 개인적인 사랑과 선행의 실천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 불의의 문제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사랑과 선행의 실천이 사회적 불의를 몰아내고 이 땅 위에 올바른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할 수 있는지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그것을 고민하지 않는 것은 이기적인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외형적으로는 영적인 것과 영혼적인 것을 강조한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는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믿음의 총체성을 파괴해버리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제라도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문제를 사회적이면서 정치적인 영역까지 확장할 수 있을 정도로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의 이권에 따라서 믿음을 왜곡시켰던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며 탄핵 이후에 한국 사회 속에서 십이삼 내란에 대해서 분명하게 처벌할 사람을 처벌하며 다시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회가 더욱더 적극적으로 사회적 불의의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에 대하여 고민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